오늘도 큰 추위 없이 하루를 시작했는데요. 낮 동안에도 역시 어제만큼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활동하기 좋겠습니다. 서울 낮 기온 14도, 광주는 17도까지 오르면서 예년 기온을 4도가량 웃돌겠습니다. 다만 중부지방에는 밤사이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. 금요일인 만큼 늦게 귀가하는 분들 많을 텐데요. 작은 우산 챙기시기 바랍니다. 오늘 중부지방은 점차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고 또 남부지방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. 이에 따라 중부지방은 차츰 흐려져 밤사이 5mm 미만의 비가 조금 오겠고 남부지방은 구름만 간간이 지나면서 대체로 맑겠습니다. 또 오늘 전국 대기질 지수가 보통 단계를 보이겠지만 경기와 강원 영서에는 낮까지 일시적으로 나쁨 단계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. 동해안과 영남지방을 중심으로는 여전히 대기가 무척 건조하니까요. 불씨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서울 14도, 전주 16도, 대구도 16도가 되겠고 그 밖의 지역 낮 기온 목포 16도, 원주 13도, 충주 14도로 예상됩니다. 중부지방에는 내일 새벽까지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 그 이후에는 날이 개면서 주말 내내 대체로 맑겠습니다. 또 포근해서 나들이 즐기기 좋겠고요. 다음 주에는 월요일에 호남과 제주도에 또 화요일에는 영동과 충청 이남지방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